좋아. 자, 화이트 서큐버스 가보자. 서큐 눈나 헤딩팟. 그래도 최소 컷은 맞춰와라. 27,000. 저는 딱 마비노기가 측정한 그거대로 하겠습니다. 파티 게시판에 등록. 헤딩팟 가실 분! 아, 재밌겠다. <laughs> 와, 다 왔다. <laughs> 좋아. 눈나 보러 가죠. 무야베스. 오예! 바로 헤딩팟 들어가자. 딴딴. 출정이군. 하하, 재밌겠다. 오. 오. 오, 동상 있어. 오. 아, 보기 전에. 아. 오! 개 이쁜데요? 어디가? 눈나. 아, 근데 멋있다. 일단 패. 눈나지만 일단 패요. 아, 오케이. 삭삭삭. 세 번 와이파이 하고 찍는 거. 일단 평타 충분히 쌓아줘야 돼요. 추가타 이제 넣고.
밤이 널 부르고 있어.
장미를 피워냈다. 두 명이 끌려갔어. 요거를 잡아줘야 되는 것 같아, 아무리 봐도.
샷? 어? 영원히 잠들게 해줄게.
이거 막아, 막아. 아, 준내 아파. 아!
돌아와줘. 내 곁으로. 방해하면 나쁜 아이. 봐주는 것도 방법인가?
브레이크 겁내요, 싸.
방해하면 나쁜 아이.
근데 600줄인데? 따라라라라라라라라.
널 부르고 있어.
아! 자,
응?
뭐야, 꿈속 뭐야, 이거? 뭐야, 여기? 여기로 나가야 되는 건가?
응?
딜이 안 들어가는데?
샷!
안쪽에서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이제 안쪽에서도 뭔가 하는 기믹이 있는 것 같은데?
돌아와줘. 내 곁으로.
일단 물약 먹어. 일단 공격색 쌓고 있읍시다.
드디어 나왔구나.
두 마리 됐어.
응?
누나가 두 배.
내게 줘.
What the fuck?
응?
나 뭐 맞은 거임? 뭔가 얘 블랙은 딜이 안 들어가. 블랙 딜 안 들어가.
내게 줘. 네 심장
야야야야, 놀리지 마!
네 심장 내게 줘.
어?
네 심.
어씨, 어려운데? 재밌는데? 네, 꿈속에서도 딜은 안 들어가는데 뭔가 기믹이 있는 듯? 그러면 꿈속에서 브레이크 위주로 때려보죠. 자, 들어가자. 컷신은 이제 스킵할게요. 스킵 되네? 누나 안되겠다. 이제 좀 맞자.
밤을 마주할 시간이야.
둘이 들어가, 둘이 들어가, 둘이 들어가. 미미랑 나랑 나중에 들어가.
응?
그림자 잡아, 그림자 잡아. 나 그림자 잡았어. 일단 안쪽에서 뭘, 안쪽 뭐 어떻게 됐어 상황.
돌아와줘. 내 곁으로.
브레이크 넣어, 브레이크 넣어. 나이스.
봐주는 것도 정도가 있어.
어호!
봐주는 것도 전공이야.
좋아, 기미 파했다. 일단 빠지고.
밤이 널 부르고 있어.
미미, 미미! 같이 들어가. 그래! 들어가. 매옥디. 출혈 개아파, 씨. 오, 브레이크 왔어, 왔어, 왔어. 우리 왔어!
들어.
브레이크! 나 이거 브레이크 개쎄. 오케이, 이거야. 각성기도 박아, 이제. 쉽네. 아, 머리 돌리지 마! 나이스! 오, 쉬운데? 아! 눈에 생기가. 저렇게 동상되는구나. 이 녀석. <gasps> 와. 백장미랑 꿈을 비추는 거울 조각. 아, 재밌다. 이게 레이드의 참맛이지. <laughs>